왜 그랬어? 나만 믿고 있으랬잖아.
말했잖아요. 선생님한테 패 끼치고 싶지 않았다고.
아무도 다치지 않게 수습하던 중이었어. 너만 나서지 않았으면 더 간단하게 끝날 문제였다고.
그래서 내린 결론이 자살인가요? 내가 헤어지자 그래서 그래서 인규가 나 때문에 죽은 거라고요.
죄책감 느낄 필요 없어. 박인규가 스스로 선택한 거야. 이젠 다 끝난 일이라고. 알았지?
전 끝났는데. 근데 선생님은요? 선생님은 이제 어쩌실 건데요?
현서 씨는 현서 씨 앞날이나 걱정해.
내가 왜 인규한테서 못 벗어났는지 아세요? 불쌍했거든요. 나쁜 새끼고 최악이었지만 그런 새끼가 불쌍해서 버리지도 못하고 그러다 여기까지 온 거였어요. 근데 어제 선생님 눈빛이 그랬어요. 아닌 거 다 알면서도 내가 그 자식 덮어주고 감싸줬을 때처럼 이태호한테 그러고 있었다고요. 선생님이. 조심하세요. 선생님도 나처럼 되지 말란 법 없잖아요.